공차 어딨니? 공차 어딨니?
저희 공차 카페테리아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.
공차 저걸 때려야지 저기 먹을 수 있는.
공차 선생님이다.
우리 이미 찍어 공차랑. 타로 사투리 써요. 타로 사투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?
아, 더워.
네? 되게 매력 있는 친구예요. 제 친구예요. 되게 아까 우리 처음 봤는데 한 제가 22년 동안 같이 안 친구 같아요. 그치요?
나도. Very good 로미오. 파이팅. 나 오늘부터 로미오 팬.
아, 감사합니다.
써드는 거
아, 예, 그냥 컬러
한 잔이요?
네, 형은요?
네, 저는 망고 요구르트 이걸로 해주세요. 화이트 컵이요? 네, 감사합니다.
성공. 살릴 수 있습니까? 그럼 살려요. 10분 정도 더. 10분 정도 더.
에이. 하나, 둘, 셋.